차 되게 귀엽다.
와, 와.
우와.
안녕하세요. 온라인 사업팀의 메칸비시입니다.
안녕하세요, 큐피디입니다.
오늘 C40 리차지죠. 트윈 모터 들어간 당연히 사륜 모델이고, 그래서 이름이 트윈 얼티밋이더라고요.
어제 설레셨어요?
아, 이게 볼보 뭐 아시는 분들은 <laughs> 아시겠지만 볼보 맛집 아닙니까?
다 알지 뭐.
볼보에서 순수 전기차를 양산을 하겠다라고 얘기한 지는 꽤 많은 시간이 지났어요. 전기차를 뭐 한 1980년대부터도 운영을 하고 있었고, V60 같은 차량에도 배터리 팩을 적용을 했었죠. 뭐 디젤 하이브리드라던가 그런 친환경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볼보가 뒤처짐이 없습니다.
네.
아, 그런데 순수 전기차는 조금 늦게 나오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이게 또 얼마나 우리 볼보가 담금질을 하고 있었을까요?
음,
<laughs> 일단 이 차보다 조금 더 핫했던 거는 아무래도 폴스타였죠.
우리 볼보가. 아,
폴스타가 신규 브랜드로 런칭을 했고 독자적인 브랜드의 역할을 하게 되면서 그쪽으로 이제 이목이 쏠린 경향이 약간 있었는데, C40이랑 XC40의 리차지는 볼보 브랜드로서의 전기차로 이의가 있지 않나.
음,
핵심을 짚어보자면 두 차량의 플랫폼은 같습니다. 2014년을 넘어가면서 볼보에서 신규 플랫폼을 만들었었거든요. 그때 같이 개발했던 플랫폼이 CMA 플랫폼입니다. 예.
어,
전기차는 전용 플랫폼이 필요한데, 이 볼보가 뭐 또 돈이 없어가지고 배가 고파가지고 플랫폼 개발한 걸로 계속 사용을 하고 있지 않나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SPA 플랫폼은 2014년에 XC90이 나올 때 처음 사용을 했기 때문에 그때 이미 전동화에 대한 니즈가 조금 있었고, 진작에 개발을 할 때부터 전동화, 그 다음에 마일드 하이브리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까지 다 계산을 하고 개발한 플랫폼이기 때문에 조합에 있어서의 문제는 없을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맞아요.
근데 저는 그런 생각도 들어요. 볼보를 이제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이 이 40급에 관심이 많으세요. 제 주변에도 차량을 구매하시는 분들이 보면은 XC40이나 C40에 관심이 많은데, 제가 볼보 팬답게 차이를 오목조목하게 한번 짚어드리려고 합니다.
어,
XC40, C40 플랫폼 같죠? 그리고 차량 배터리 용량 똑같습니다. 78kWh죠. 그러고 성능도 똑같으면은 무슨 차이가 있을까라고 봤더니 제로백에서 약간의 차이가 있었어요.
음,
XC40은 전기차 기준으로 제로백이 4.9초, C40은 4.7초입니다. 0.2초나 단축됐는데 스펙은 407마력으로 동일하네로 의문을 가질 수 있겠지만, 정말 말로만 쿠페가 아니라 실제로 쿠페 수준의 aerodynamic 성능을 갖췄기 때문에 제로백에서의 0.2초나의 단축이 가능해진 거였죠.
음,
다른 사양에서의 차이는 없냐? 가격이 한 200만원 차이가 나죠. 옵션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이 C40 같은 경우에는 픽셀 헤드라이트가 적용이 되었어요. 흔히 알죠? 저희 아우디의 매트릭스 헤드램프, 그거랑 기술이 똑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음,
또 차이는 요거죠. 비전 루프가 들어갔습니다.
음,
대신에 다른 비전 루프랑 마찬가지로 틴팅이 들어가고 차양은 없습니다.
차양,
예. 또 차이가 C40은 뭐가 있냐라고 봤더니 이쪽에 조수석 쪽에 지금 보시면은 리어 사이드 에어백이라고 새로 에어백이 추가가 됐어요. 예, 여기 보시면 에어백 마크가 아까 붙어있는 걸 탑승하면서 봤습니다.
어,
깜짝 놀라셨어.
씨.
<laughs>
아, 출력이 순간적으로 나오니까. 근데 볼보가 세팅이 이런 건 아니잖아요, 그죠?
볼보의 기본 세팅은 저희가 흔히 얘기하듯이 벤츠의 그 세팅과 유사합니다. 조금 적극적으로 페달을 밟아야 그 차량의 성능을 다 끌었을 수 있는 세팅이죠.
40 라인은 좀 약간 고급화보다는 좀 뭐랄까,
그 결을 다르게 하죠. 60 지금 제 차가 옆에 <laughs> 지나가고 있는데 60과 90 실내 인테리어가 거의 비슷하죠. 조금 더 럭셔리하고 부드러운 감각으로 간다고 하면은 40은 조금 더 영한 디자인 기조를 외관과 내관에서도 가져가는, 소재가 볼보치고 엄청 고급스럽지는 않다.
어,
예, 첫 번째 단점이 될 수 있다라고도 생각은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볼보가 그렇게 자랑을 하는 보스 앤 윌킨스 시스템이 빠지고 예, 40급에는 뭐 부족하진 않지만 하만카돈 시스템이 들어간다.
아, 하만카. 음.
이것도 40급의 단점이 될 수도 있는데, 하만카돈에 우퍼도 있는 사양이었네요.
그래도 볼보는 여기 나와야죠.
아, 그쵸. 보스 앤 윌킨스가 있어야죠.
<laughs> 너무 없으면 허전해.
가볼까요?
근데 선명도가 좀 떨어져 느껴지는 건 저만 그런가요? 아니면?
확실히 그렇습니다.
예.
이게 또 버스 윌킨스를 들어보셨다 보니까 서라운드를 끄면 조금 나아질 것 같긴 한데요.
아,
조금 개선되네요.
예.
예. 조금 뭐 개인마다 의견은 다를 수도 있지만 주변에 MZ세대 분들은 확실히 볼보의 6090보다는 40의 호감이 많으세요.
음,
그리고 안전사양도 또 그대로죠. 예.
음,
볼보는 대부분 풀옵션 사양으로 출고가 되고 있고 리차지의 트윈 얼티맷도 풀옵션 사양이기 때문에 그들이 자랑하는 파일럿 어시스트 2, 이 반자율 주행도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140km까지 반자율 주행을 지원하게 되고 차간거리랑 켜는 방법이 상당히 직관적이라서 좋아요.
네,
뭘 당기거나 눌러서 맞추거나 그런 게 없습니다.
음,
그냥 버튼 누르는 순간 이렇게 반자율 주행이 셋이 되기 때문에 직관적이고, 뭐 C40, XC40 비교만 할 게 아니라 지금 전기차를 구매하시는 수많은 방랑자분들 딱 그렇게 고민을 할 것 같아요.
어,
제네시스의 GV60을 고민을 할 거고, 벤츠의 EQA, 테슬라의 모델 Y는 요즘 워낙 비싸죠. 예, <laughs> 가장 잘 아시니까. 예, 모델 3랑 이렇게 고민을 많이들 하실 것 같은데 EQA는 살짝 논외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배터리의 용량이 60kWh대입니다. 주행 가능 거리 역시 아주 보수적으로 작기 때문에 EQA는 조금 도시 통근자를 위한 차로 번외로 빼기로 하고요. GV60이 남게 되는데 이 차의 퍼포먼스는 GV60을 롱 레인지보다는 월등하게 높고 퍼포먼스보다는 살짝 낮은 수준입니다.
음, 어,
그런데 GV60 퍼포먼스를 사게 되면은 8천만 원, 옵션에 따라서 9천만 원을 투자해야 되는 것, 그리고 조금 더 나은 주행 가능 거리를 가져가는 것에 비해서 이 차량의 가격은 6천만 원 중반대라는 거죠. 예.
음,
가격적인 이점이 기존의 플랫폼을 사용한 만큼 분명히 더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6천만 원 중반대 이 차량의 가격을 두고 살 수 있는 테슬라는 Standard Range Plus를 모델 3에서 살 수 있게 되는데, 당연히 배터리 용량은 작습니다.
음, 어,
주행 가능 거리는 비슷합니다.
음,
대신에 1,000만 원을 지불을 하고 반자율 주행 기능을 넣게 되면은 또 가격 경쟁력을 잃게 되는 거죠. 결국에 C40 리차지가 그런 모델들과 비교하면은 상당한 이점이 있다라고 설명할 수 있게 되는데, 그러면 주행 감각 부분도 얘기를 해야겠죠.
음, 네,
C40 리차지랑 XC40은 전기차가 되면서 무게 배분이 드디어 50대 50이 됐습니다.
음,
뭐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52대 이제 48 요 정도 수준이 된 건데, 기존의 볼보가 60대 40 수준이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명확하게 개선이 됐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네요. 이 차가 407마력이죠. 405마력은 볼보의 T8 powertrain을 가야 느낄 수 있는 마력이었어요.
음,
XC90이나 XC60을 사시는 분들이 주로 선택을 하던 powertrain이었기 때문에 이 407마력도 쏟아붓는 그대로 잘 느껴진다라고 평가할 수 있겠네요.
어,
그러면 407마력을 볼보가 사륜으로 쏟아부을 때 그걸 세련되게 쏟아붓냐라고 물어보는 분들도 계실 건데, 일단 볼보에서 정말 드물게 타이어가 스퀘어 세팅이 아닙니다.
어,
앞뒤 타이어가 규격이 달라요. 볼보는 뭔가 내가 더 달리고 랩 타임을 단축하기 위해서 그 넓은 인치를 가져간 게 아니라 주행에 있어서도 안전의 철학과 타협을 하지 않기 위해서 그 인치를 가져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서스펜션 세팅도 지금 흔히 있는 전기차들과 유사합니다. 테슬라만 유일하게 딱딱한 서스펜션 세팅을 유지를 하죠. 반면에 다른 전기차 회사는 낮은 무게중심을 이점으로 해서 요즘 서스펜션을 점점 풀어가는 추세인데, 볼보도 기존의 볼보 내연 라인업과 크게 다르지 않은 서스펜션 세팅이 느껴집니다. Drive E 엔진이죠. 지금 볼보에 들어가 있는 엔진들이 모두 Drive E 엔진인데, 이 Drive E 엔진이 솔직하게 얘기해서 시끄러운 엔진입니다. 차량 엔진 자체가 modular 엔진이어서 조용하지 않은데, 반면에 이 플랫폼에 이 모터가 들어가게 되면서 차량 자체는 상당히 조용해졌지 않나요? 예, XC60과 비교해도 우위에 있거나 비슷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정숙성인 것 같네요. 예, 한 체급 그 이상의 정숙성을 보여주는 정도인 것 같습니다. 40급에서는 이중접합 유리는 사용하지 않거든요. 전기 차량에서 워낙 이제 이중접합 유리를 사용하는 브랜드가 많다 보니 사용을 하지 않을까 기대를 할 수도 있는데, 대신에 이제 질 좋은 유리, 생고뱅 유리를 사용을 했다.
<laughs> 질 좋은 유리. 이게 내연기관 차랑 좀 같이 써서 그런지 버튼, 이게 뭐 시동 버튼이 널로 되어 있는 건가?
아, 마감 잘하기로 유명한 브랜드인데,
<laughs> 맞아요? 툭 눈에 보이더라고 나는.
예, 서울역 가시죠? <laughs> 뒷좌석 리뷰도 한번 시작을 했습니다.
와.
지금 조수석을 편하게 앉을 수 있는 만큼 세팅을 해두고 성인 남성인 제가 앉았는데, 뭐 legroom 수준에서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시트도 발이 들어갈 수 있게 잘 파놨고요. 등받이 backrest 같은 경우에는 직각에 가깝게 세워져 있습니다. 근데 또 볼보는 뒷좌석의 등받이 각도를 조절을 할 수 없어서 이렇게 기존에 나온 거 그대로 앉게 되는 건데, 그리고 roofline이 쿠페죠. 지금 주먹 하나가 안 들어갑니다. 후열에도 편의사양이 많습니다. 당연히 컵 홀더도 준비되어 있고요. 2열 송풍구 빠짐없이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은 여기 보시면은 뒷좌석 열선, 마찬가지로 3단계로 조작 가능한 열선, 그 다음에 USB-C 포트가 두 개가 있어서, 제가 제일 우려했던 거는 뒷바퀴가 폭이 상당히 넓었잖아요. 뒤에서 구름음이 많이 들리지 않을까. 그거랑 별개로 뒷좌석도 앞좌석과 유사한 수준의 소음 수준을 보여줍니다.
아니 근데 지금 앉아보니까 쿠페 타입이라서 그런지 뒤에 시야각이 좀 안 좋네요, 뒤에.
후방 시야가 많이 좁아요.
네.
예. 반면에 그냥 마냥 뒤에 앉았을 때 비전 루프에서 오는 만족도는 상당히 높네요. 오늘 날씨가 좋은데도 뭐 햇빛 때문에 눈이 부시다 이런 건 없어요. 예, C segment지만 당연히 후륜은 multi-link죠. 그래서 뭐 서스펜션 타입에서 오는 불편함은 뒷좌석에서도 느껴지지는 않네요. 20인치 타이어에 255다 뒷좌석 상당히 걱정했었는데요. 걱정한 수준이 아니라 일반 B segment, C segment 뒷좌석 승차감과 유사하거나 조금 더 좋은 수준입니다. 아리야, 전기차 충전소 찾아줘.
전소가 없어 가까운 전기충전소를 찾았어요.
티맵 지원이다 보니까 뭐 급속과 실시간 남은 대수 다 연동되고 있고. 오, 특이하게 운전석 쪽에 있네요. 현대차처럼. DC 콤보죠. 네, 충전을 시작하니까 불빛이 바뀌네요.
오. 충전량은 안 나오나 보죠, 그죠?
충전량은 아까 73%.
아,
저희가 오면서 한 12% 정도 썼습니다. 85%에서 출발을 했었고요.
네.
카플레이가 안 됩니다. 구글 안드로이드가 적용된 이후로 카플레이는 안 되는 대신에 이렇게 편하게 들을 수 있어요. 지금 볼보 차량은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구형 볼보를 중고로 사셔도 되죠. 같은 <laughs> 디자인이니까.
근데 진짜 심심하긴 하다. 충전하는 동안 보통 뭐예요?
저는 휴게소에서 충전을 많이 해요. 왜냐하면 전기차 타고 장거리를 갈 때도 있어가지고.
네.
그럼 휴게소에서 핫바를 사 먹습니다.
핫바.
예, 예.
예.
누르고? 아, 거기 누르고.
예.
자동으로 안 닫혀, 얘는? 어?
인색하네요, 자동으로.
<laughs>
전기차 하면 제일 궁금한 게 우리 프렁크죠. 예. 볼보는 경첩이 특이한 게 이쪽에 끝에 있습니다. 보통 현대 기아차 타신 분들 가운데 익숙하실 건데 늘 오른쪽 끝에 놔두고요.
아, 네.
예.
아, 오, 깔끔하다.
사륜 사양의 프렁크입니다.
네.
예, 워셔액 뚜껑은 영국에서 만들었고 프렁크 뚜껑은 프랑스에서 만들었고 차는 벨기에에서 만들었습니다.
어? 아, <laughs>
예. 예, 타이어 리페어 키트이 특이하게 앞에 있죠.
앞에 있네.
예.
네.
C40부터 처음 적용한 거죠.
네.
픽셀 테크놀로지라고 여기 지금 각인이 돼 있습니다.
네.
LED, 그냥 LED가 아니라 픽셀 단위로 쪼개서 광원을 이용을 하는 방식이죠.
음,
앞에는 235에 45고 뒤에는 255에 40 타이어입니다. 스퀘어 세팅이 아니면 불편한 거는 그거죠. 타이어 교체할 때, 스노우 타이어 구매할 때 <laughs> 이렇게 불편한 건데, 국산차에는 스포츠 타이어로 이 규격이 꽤 있어요.
음,
235, 45, 20을 PS91 이런 제품으로 갈아 끼우면 될 것 같고, CMA 플랫폼이니까 앞에는 맥퍼슨 스트럿이고 뒤에는 리프 스프링 아니고 multi-link 들어갑니다.
음, 음.
캘리퍼하고 다 듬직하죠. 예, 제동 성능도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407마력 다루기에 부족한 성능은 아니었습니다.
혹시 본인이 이 차를 인수한다면 인치를 내릴 생각 있어요?
승차감에서 크게 로스가 없었기 때문에 20인치를 계속 쓸 것 같고, 마력을 아무래도 쏟아내는 타입이다 보니까 스퀘어 세팅으로 다시 바꾸지도 않을 것 같네요.
네. 어, 네.
예.
어,
예, multi-link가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아, 저렇게?
예. 볼보가 약간 여성 친화적인 브랜드다 보니까 여기 플로어를 접으면은 쇼핑백 걸이를 이용할 수 있어요.
아, 네.
저희 집에서도 장을 볼 때 상당히 유용하게 쓰는 기능인데, 트렁크 공간을 한번 빼서 볼까요?
어,
전체 요거는 다시 이렇게 접을 수 있고요. 네. 그래도 쿠페 라인이 떨어지다 보니까 트렁크 공간에서 이만큼의 손실이 생기는 거죠.
네.
원래 여기서부터 이렇게 끝까지 떨어져서 오는 게 그건데, 네, 신발을 벗으셨네요.
아, 네.
<laughs> 한번 누워보시죠.
나 한번 누워보려고.
예. 예. C40의 트렁크 공간은 이 정도 도와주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아, 어, 좋다.
예.
POV로 이렇게.
앞좌석을 편하게 둔 상태에서 이 정도. 예.
근데 앉을 수는 <laughs> 어쩔 수 없나?
이게 루프 라인이 낮게 떨어져서, 예, 편하게 앉을 수 있는 공간은 안 나옵니다.
어, 네, 이렇게 앉아야 되겠네. 그죠? 네. 잠만 자는 걸로 캠핑 가서.
예, 누워서 잠만 자는 걸로.
아, 근데 평탄화 완전 예술인데? <laughs>
어우, 무슨 외부 업체에서 작업한 줄 알겠어요.
그니까.
예. 60도 접으면 이렇게는 절대 안 되거든요.
네.
예, 예.
볼보가 전기차를 참 오래 준비를 했었죠. 순수 전기차 모델을 내놓지 않았고 오히려 플러그인과 마일드 하이브리드 같은 부분에서 미래 전략을 준비를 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순수 전기차지만 순수 전기차의 플랫폼을 사용하지 않았고 기존의 플랫폼을 사용한 거에 대한 우려도 있었지만 결국에 그 플랫폼이 전동화 전략에 포함되어 있었던 거기 때문에 이 배터리 팩이 추가되었을 때 균형이 깨지는 모습은 크게 없었다가 이 차의 최고 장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스펙과 비교했을 때 얻을 수 있는 가격적 장점인 것 같은데요. 이 차의 스펙이 407마력입니다. 그리고 배터리의 용량은 78kWh죠. 이 정도 스펙을 가지고 제로백을 4초대에 끊으면서 반자율주행 옵션을 이미 다 넣은 가격이 6천만 원대, 이 정도 공간을 가지고 갈 수 있다는 거는 장점인 것 같고요. 옵션 부분, 그 다음에 능동 안전 부분, 그리고 티맵이 적용된 안드로이드 OS는 최고 장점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네요.
구매하시나요?
저는 폴스타2가 폴스타랑 올린즈가 늘 궁합이 좋았어요.
<laughs>
그걸 손으로 일일이 맞춰야 된다는 게 조금 무리가 있긴 하지만, 폴스타2가 필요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차의 패키징은 상당히 우세하다. 다른 나라에 판매 중인 가격과 비교했을 때 한국에서 꽤 매력적인 선택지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너무 좋지 않나요? 이 전기차에 있어서도 정말 끊임없는 선택지들이 쏟아지고 있다는 게, 문제는 출고 적체죠. 출고가 되지 않는다는 거.
내 차는 언제 나와?
이 차량은 올해 차량은 다 완판이 됐어요.
<laughs> 1년 기다려야 돼. 네.
C40, XC40 물량 다 완판이 되어서 내년에 기약하는 수밖에 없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